인사이트 장영준 기자. 빅뱅 지드래곤과 블랙핑크 제니의 열애설이 연예계를 강타했다. 이러한 가운데 두 사람의 과거 모습이 담긴 뮤직비디오가 화두로 떠올랐다. 지난 2012년 지드래곤은 당시 신곡 그 XX를 발매했다. 그 XX에서 지드래곤은 직접 출연해 짝사랑하는 남자의 심정을 고스란히 그려냈다. 그가 뮤직비디오 속에서 사랑한 여성은 바로 블랙핑크의 제니다. 제니는 지금과 다르지 않은 아리따운 미모로 감탄을 자아낸다. 풋풋하면서도 아름다운 제니를 지드래곤은 아련한 눈빛으로 응시해 심장을 저격한다. 두 사람은 함께 소파에 앉아 달콤한 투샷을 선보이기도 해 진한 설렘을 안긴다. 한편 24일 디스패치는 지드래곤과 제니가 데이트를 즐기는 현장이 포착된 사진을 공개하며 열애설을 보도했다. 소속사 선후배 사이였던 두 사람은 연인으로 발전해 1년째 사랑을 키워온 것으로 알려졌다.